나의 잠에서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아멘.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그 언젠가 죽을 때까지 주님을 위해 싸우리라. 아멘. 승리의 길이 멀더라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니. 아멘. 살아계신 주 나의 잔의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할렐루야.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찬양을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구하시는데 주님의 통치를 구해야 되는 것을 우리 잠시 우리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주님의 나라가 각 심령 속에도 임하시기를 주님 원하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에 지금 모든 사람들이 지금 기쁜 사람도 있지만 슬픔에 젖어서 고통 속에 또 헤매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질병과 걱정과 가난 여러 가지 등등 지금 어려움을 만난 분들이 계셔요. 근데 그런 분들에게 우리가 가서 빛을 바라고 주님의 나라가 이렇게 우리 이 모든 이 땅에 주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가서 전해 드릴 때에 그들도 우리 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심령 속에 주님 나라를 우리가 심어주는 거야. 할렐루야. 그것을 한 사람 한 사람을 가서 그렇게 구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영혼 구원을 이룰 때 주님이 여러분의 소원을 만족하게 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주님께서 여러분의 소원들을 주님이 다 듣고 계셔서 그냥 생각만 하고 주여 여러 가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할 때에 우리 기도의 끝에 가서 기도 한마디 하면 주님이 다 들으셔요.
아멘.
그러므로 내일을 위해서는 기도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아멘.
아버지께서 벌써 다 아신다 그거예요. 뭐만 하면 돼요? 우리가 먼저 주님 나라를 구하시면 돼요. 주님의 통치가 또 내 마음에 이루어져서 걱정, 근심, 불안과 하는 것들이 싹 사라지게. 내 머리에 주님의 나라가 내 생각을 빼버리고 주님이 내 생각을 싹 주장하시면 이게 바뀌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가슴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가슴에 어둠의 역사가 있는 것들을 싹 또 주님 물리치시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그러니까 만지시니까 주님이 내 마음을 평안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게 주님 나라예요. 그러면은 걱정, 근심을 내 주장하고 내가 계산하고 살았던 그때하고 다릅니다. 그땐 예수 믿기 전에. 근데 예수를 믿어도 지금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주님의 통치를 받기보다 내 계산과 내 생각으로 지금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배를 드려도 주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생활을 해야 될지를 몰라요. 어떻게 말씀을 그걸 적용시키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머리에도 내 생각으로 계산을 꼭 차 있으니까 내가 계획하고 있잖아요. 근데 주님의 통치가 내 머리서부터 이루어지면 내 머리 생각들이 아 맞아. 오늘 말씀을 오늘 이렇게 이렇게 목사님 말씀하셨어. 주님의 통치는 어디부터 이루어진다고요? 머리서부터 이루어진다. 머리서부터. 그러면 여기에 성령의 기름이 성령의 충만함이 여기서부터 묻어나오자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쭉 타고 내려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가슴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내 이 속에 내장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 마음에 이 걱정 근심이 쌓였던 것이 이 속에도 막, 그러니까 속이 안 좋아. 먹어도 소화도 안 돼. 머리서부터 생각을 잘못하니까 가슴에 어둠이 같이 내려가요. 그 다음에 내 뱃속에 내장 속에 그런 것들이 같이 속에서 욱닥욱닥 욱닥욱닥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사람 콩밭에 마음이 가 있고 그렇잖아요. 네? 걱정 근심이 머리에 있는 것들 내려오지 않으니까 여기서부터 기름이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럼 물된 동산이 머리서부터 쭉 내려온다 그랬잖아요. 아론의 수염을 타고 쭉 머리에서부터 내려온다고. 근데 여기 아랫배서부터 거꾸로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를 싹 내려놓으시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다 듣고 외면치 않으시고 땅에 기도가 떨어지지 않는다. 내 입에서 나가고 내 생각을 통해서 기도를 하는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향한 그 기도하는 그 영이 하나님은 이미 벌써 다 받고 계신 거예요. 그거 순서를 알면은 생활에 이제 예수를 믿기 시작해도 이 말씀을 잘 헤아리 아시게 되면 그냥 우리 신앙이 확 자랄 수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일 일을 염려하지 않아도 될 것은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 나라를 전해주고 나도 주님의 통치를 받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 나라 이민족이 이제는 복음의 나라로 바뀌어져서 우상이 떠나가고 그런 것들이 다 없어지고 정말 평화가 이 땅에 정착돼서 기독교 문화가 우리나라도 되지 말라는 법이 있겠어요? 그것도 놓고 기도하시면 돼요. 우상을 다 아주 성령의 강력한 불로 다 태워주시고 불이 그냥 가갖고 훅 태우게 그냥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 구석구석에 있던 우상들을 싹 다 불살라버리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상단지 섬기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노하시는 거지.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위에서부터 바꿔진다면 각 우리 가정이 다 바꿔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정말 정말로 더 기쁜 마음으로 예수를 믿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그런 의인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그래서 우리는 뭐 내가 기도하네 하고 사람들 앞에 보이려고 우리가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죠? 또 구하는 것도 하나님께 모든 사람들이 들으라고 기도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은밀한 중에 구하는 거야. 그럴 때에 여러분의 한날의 괴로움을 거기에 그날 그날 그때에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 괴로움을 내일까지도 미루고 자꾸 미루면 안 되고, 이런 괴로움은 그날 그 시간에 주님과 기도하면서 끝내는 거예요. 내 마음이 평안치 않으면 평안할 때까지. 예, 회개도 기도 방법 중에 회개나 기도의 그 마음에 그 평안이 올 때까지 여러분이 기도하시면, 한 문제 놓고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그냥 대충 막 이렇게 처음에 모르니까 막 그냥 훑어서 그냥 기도하고 그러시잖아요. 하나의 문제가 중요한 게 있으면 그게 평안이, 내 마음에 평안이 찾아올 때까지, 그게 주님의 통치, 주님의 그의 나라 그의 의가 오는 거예요. 불안한 것이 있을 때 남아있는데 그냥 다른 데를 다 자꾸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고 불안감이 떠나갈 때까지 기도하시는 거예요. 기도의 때는 그거예요. 그게 바로 응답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날의 괴로움이 그래서 떠나간다. 오늘 그래서 뭐 시간을 더 많이 가지고 말씀을 자세히 풀어서 이렇게 배우고 가르쳐 드리면 좋은데, 늘 뭐 시간에 이렇게 많이 쫓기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한마디라도 한 말씀이라도 내가 마음에 새겨야 되는 거예요. 예, 그의 나라가 그의 의가 뭐라고요? 주님의 뜻을 먼저 헤아리는 걸 구하고, 그 다음에 통치를 구하시고. 그래서 그 기도의 순서가, 그래서 내 일용할 양식, 우리 마태복음 6장에 아까 우리 9절 10절에는 했잖아요. 예, 뭐라 그랬어요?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 날마다 주의 그 나라가 복음으로 빨리빨리 영혼들이 구원을 얻도록 그걸 먼저 또 기도하시되, 그걸 해놓으면 11절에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의 구할 걸 구해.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고 그 다음에는 내 자신의 문제를 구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는 먹고 살아야지 돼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문제 소원들을 아뢰라 이거예요. 근데 먼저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시고 나서 오늘날 일용할 필요한 것들을 구하시고, 12절에 그리고 내가 구할 것 구해도 우리는 죄에 대한 부분은 깨끗이 주님이 하길 원하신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용서를 하면서 살아 이거예요. 이웃에 대해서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우리 주님이 사해 주신 것처럼 옆에 사람을 위해서도 죄를 용서해 주라. 그래서 우리는 이웃과의 관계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도록 날마다 악에서 구해달라는 그 기도도 빼뜨리지 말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그리고 이것을 끝으로 다 끝을 맺는, 그리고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그래서 용서하고 살라는 말씀 아까. 용서와 사랑, 화해, 이거 이 땅에 우리가 날마다 필요한 겁니다. 용서, 사랑, 화해, 이웃과의 관계에서 날마다 우리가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고 우리 다음에 또 주님 말씀에 또 우리 자세히 함께 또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설교를 여기서 우리 마치도록 합니다. 오늘 그래서 성도의 나라 사랑하는 방법은 오직 우리가 주님의 통치를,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면서 우리 필요한 것들을 구하면 우리 이 나라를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평화, 안식, 전쟁이 사라지는 우리 그런 나라가 될 수 있게 해주신다. 그래서 여러분 가정도 주님이 책임지시고 주님이 함께 하실 줄 믿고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셔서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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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